이제 세포호흡인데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인 ATP를 만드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대개는 ATP를 사용합니다만 때에 따라서 GTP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세포호흡 과정에서 일부 GTP를 만드는 경우도 있죠. 이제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볼 겁니다만, 그래서 GTP를 사용하는 경우가 나중에 신호 전달에서 G단백질 결합 수용체를 배우게 되는데, 그 G단백질이라는 것은 나중에 배울 텐데, G단백질은 왜 이름이 G단백질이냐면 GTP에 의해서 활성화되니까 G단백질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G단백질과 관련된 신호 전달 경로, 그리고 정자의 이동에, 물론 정자 이동에도 ATP가 필요한데 그때 GTP를 추가로도 필요하고, 단백질 합성 과정도 GTP를 필요합니다. 앞에 하이탑 그 앞에 내용의 문제 기본반에 단백질 합성 과정이 간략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 아미노산으로부터 단백질 만들어지는 그림이 있고, 거기에 ATP가 나온다고 ATP를 쓴다고 되어 있는데, 고등 수준에서는 맞는 말입니다만 대학 수준에서는 틀린 말이야. 거기가 아까 몇 페이지였지? 빨리 찾아. 천천히 찾으세요. 또 빨리 찾아가면 몇 페이지? 1권이죠. 1의 1권 60쪽에 몇 번 문제? 2번 문제에 보기 디귿이지. 보기 디귿에 이제 그 그림과 관련해서 단백질 합성에, 즉 아미노산이 단백질을 될 때, 아미노산 연결해서 단백질 될 때, ATP를 소모하는 것이 맞는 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고등 수준에서는 맞는 문장이지만, 실제로 단백질 합성 과정에는 GTP를 쓰죠. 나중에 구체적으로 배울게요. 그래서 몇 가지 GTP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소관을 쭉 늘릴 때, 미세소관을 늘린다는 얘기는 알파 베타, 그러니까 알파 베타 tubulin이 이렇게 두 개가 연결된 상태에서 붙고 또 붙고 또 붙고, 그래서 이 G단백, 다시 미세소관 만들 때는 ATP를 쓰는 게 아니라 GTP가 필요하죠. 하지만 대개는 생명활동에 ATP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 ATP를 만들어내는 세포 호흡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출출할 때가 되는데, 칠면조의 빠른 근육섬유와 느린 근육섬유가 있는데, 이거는 가슴살이고, 이건 날개로 보여? 다리로 보여? 다리겠죠. 요 가슴살은 색깔이 희죠. 익었을 때도 이거 약간 붉은색을 띠는데, 붉은색을 띠는 것은 산소가 많이 결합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근육세포에 미오글로빈이 있죠. 적혈구에 헤모글로빈이 있고, 헤모글로빈에 산소가 달라붙어서 그 헤모글로빈에 더 구체적으로 철 이온에 산소가 달라붙어서 적혈구가 붉은색을 띠듯이 미오글로빈에 산소가 달라붙으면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붉은색을 띠는 이 근육을 다시 느린 근육섬유라고 하고 이 녀석을 빠른 근육섬유라고 하는데, 이 빠른 근육섬유에서는 주로 젖산 발효에 의해서 ATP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느린 근육섬유에서는 세포에서는 세포호흡의 전 과정, 그러니까 세포호흡을 크게 나누면 해당 과정, 그 다음에 해당 과정에서 피루브산이 만들어, 이따 다시 정리합니다. 그냥 듣기만 하세요. 피루브산으로부터 아세틸코에가 만들어지고 아세틸코에가 TCO를 거치고 이어서 전자 전달에 따른 화학삼투적 인산화가 일어나는데 그 과정이 모두 일어나죠. 주로. 그래서 ATP를 만들 시간이 좀 더 걸린다. 그런 의미에서 느린 근육섬유라고 하고, 이런 여기 지금 바뀌었습니다. 왼쪽이 느린 근육섬유고 오른쪽이 빠른 근육섬유예요. 그래서 느린 근육섬유는 산소를 소모한다. 그래서 호기성